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3입니다. 원피스의 전투씬을 보다 보면 스토리 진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오다센세가 스토리상 집어넣은 핸디캡들이 존재하는데요. 과연 어느 인물에게 어떤 핸디캡이 들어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피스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 3, 돈키호테 도플라밍고. 왕하 칠무해 소속이었던 도플라밍고는 초인계 실실열매 능력으로 처음 등장부터 해군 중장을 조종하며 남다른 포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정상결전에서 흰수염 해적단 13번대 대장을 가볍게 조종하고 또한 흰수염 해적단의 마인 오즈의 후손 리틀 오즈 주니어의 발목을 가볍게 자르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도플라밍고는 비상한 두뇌와 지략으로 실실열매의 능력을 극대로 응용하여 공격, 방어, 치유뿐만 아니라 원피스 역대 사기기술로 평가받은 세장이라는 기술과 원피스 세계관 처음으로 등장한 초인계 열매의 각성으로 당시 루피가 이기기엔 무리라고 생각될 정도로 강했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이러한 도플라밍고를 상대로 새로운 기술 기어포스로 고전 끝에 극적으로 이겨 도플라밍고를 몰락시키는데요. 저는 여기서 루피가 도플라밍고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도플라밍고가 약간의 핸디캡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도플라밍고가 받은 핸디캡은 루피와 도플라밍고의 대결은 1대1이 아닌 루피와 로우가 팀을 이룬 2대1의 전투였던 것과 동시에 로우의 기술 감마나이프가 도플라밍고에게 치명타로 들어간 것인데요. 물론 루피도 연전으로 체력이 많이 없어진 상태였지만 루피는 단지 체력을 소모한 것뿐이었고 도플라밍고는 내장에 심각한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물론 도플라밍고도 자신의 열매의 능력으로 자가치유를 했었지만 그건 응급처치였을 뿐이며 장기가 있던 내장이 파괴된 것은 도플라밍고에게 엄청난 데미지로 존재했을 것으로 생각하여 도플라밍고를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3로 선정하였습니다. 원피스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2, 샬롯 카타쿠리. 샬롯 카타쿠리는 빅맘 해적단 3장성 중 한 명으로 최고 간부입니다. 카타쿠리는 특수 초인계 쫀득쫀득 열매를 먹은 능력자로 루피의 상위 호환인 능력으로 루피에게 압도적인 힘을 보여줬는데요. 또한 카타쿠리는 견문색을 너무나도 단련하여 조금 앞에 미래를 볼 수 있으며 단 한 번도 지지 않은 무패의 사나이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빅맘이 패닉 상태여도 빅맘 해적단의 최고 간부답게 독보적인 활약과 빅맘 다음 가는 강함, 그에 버금가는 카리스마로 원피스 역사상 역대급 빌런으로 독자들을 매료했었는데요.
또한 루피와 카타쿠리의 대결에서 카타쿠리는 남다른 견문색으로 루피를 일방적으로 학살하며 빈틈없는 완벽한 모습으로 독자들은 루피가 카타쿠리를 어떻게 이길지 상상하기 힘들었습니다. 물론 카타쿠리가 자신의 비밀을 들켜 당황하여 냉정함을 잃고 루피에게 유효타를 몇 번 주긴 했지만 금방 냉정함을 찾아 다시 루피를 압도하며 빈틈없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이런 카타쿠리도 결국 루피에게 처음으로 지며 1패를 추가합니다. 저는 루피와 카타쿠리의 대결 또한 핸디캡이 존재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카타쿠리가 자신의 옆구리를 자신의 창으로 찌른 것입니다. 카타쿠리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자신의 동생 샬롯 플랑페로 인해 루피가 치명상을 입은 것을 알아채자 상남자답게 루피가 치명상을 입은 것만큼 자해로 자신의 옆구리를 갈아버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그때부터 카타쿠리와 대등하게 치고받기 시작하는데요. 물론 루피와 카타쿠리의 전투에서 루피가 이길 수 있었던 건 레일리의 수련으로 인한 루피의 견문색 각성과 루피의 새로운 기어 포스 스네이크맨이 크다고 생각하지만 당시 카타쿠리는 미래를 보는 견문색으로 데미지를 별로 입은 적이 없어 신체적으로 맷집이 약해 엄청난 치명상을 입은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카타쿠리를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2로 선정하였습니다. 원피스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1, 흰수염 에드워드 뉴게이트. 에드워드 뉴게이트는 흰수염 해적단의 선장으로 최강의 해적이라고 불리는 인물입니다. 또한 세계를 멸한 힘, 흔들흔들 열매 능력자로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인데요. 이런 최강의 해적이 선장으로 있는 흰수염 해적단과 해군과의 정상결전은 많은 이들의 기대와 함께 누가 이길지 한치 앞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당시 많은 독자들은 흰수염 해적단 에이스가 죽을지 생각도 하지 못했으며 또한 최강의 해적 흰수염이 죽을지는 더욱 알지 못했었는데요. 하지만 오다센세는 최강의 해적 흰수염에게 지병과 자신의 부하 스쿼드에 칼로 치명상을 입게 하여 흰수염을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흰수염은 이러한 치명상에도 최강의 해적답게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며 나름대로 선전했지만 나이와 지병 그리고 치명상 때문에 한계에 부딪혔고 결국 최강의 해적이라고 불리던 흰수염은 정상결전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므로 흰수염 에드워드 뉴게이트를 핸디캡을 받은 인물 top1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